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단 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매매를 거의 안 했고요. 오늘도 이엔셀을 어제 상따를 가져와서 시가에 대충 팔고 어느 정도의 상승을 예상하긴 했는데 그냥 별로 버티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적당히 한 6% 줄 때 팔고 여기서 이제 깔짝 접근을 했었고요. 요 뒤에는 뭔가 제가 원하는 흐름이 완전히 아니어가지고 그냥 놔줬는데 이 구간에서는 좀 해볼까 싶기도 했어요, 사실. 근데 그냥 약간 뭐 사도 많이도 못 살 것 같고 이래가지고 물론 강했던 것은 확실합니다. 지금 현재 이엔셀에 이제 광기가 붙어있는 종목이긴 것도 맞고요. 근데 그래도 이제 사연상, 이제 사연상은 아니지만 어쨌든 네 번째 상한가를 노리는 자리여서 좀 위험 부담이 있다. 어떤 짓 할지 모르겠다 싶어서 완전히 마음에 드는 게 아니니까 그냥 일단 좀 놔주자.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그냥 관망을 했습니다. 관망을 했고, 그 다음에 샌즈랩을 어제 이제 종가 베팅으로 가져와서 그냥 오늘 시가에 다 팔았어요. 어제 시외 상한가였는데 시외 상보다 그냥 좀 낮게 떠서 시작하길래 저는 그냥 그럼 그냥 던져버리거든요. 별로 어차피 이 수익률 자체도 크고, 물론 제 목표가가 한 이쯤이긴 했습니다. 만약에 간다면 여기까지 한 10,500원 정도까지는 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주는 만큼만 챙기자, 좀 이런 주의여서, 그리고 물량이 작지도 않았고요. 어제 좀 어느 정도 잡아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정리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지금 보니까 9.27%가 뜨는데 이 정도도 큰 수익이니까 하루에 이 정도 수익을 본다는 게. 그 다음에는 뭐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어쨌든 유한양행을 한번 겪고 나니까, 보고 나니까, 특히 이날에 유한양행을 보고 나니까 지금 다른 종목들은 거의 눈에 들어오지도 않거든요. 일단은 그래도 유한양행은 지속적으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이고 계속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지금 사실 시장을 보는 이유가 없는데, 볼 필요가 없다고 보는데, 저는 유한양행이 갈까봐 그냥 보는 거예요. <laughs> 다른 이유 없이 유한양행이 가는 날에 매매를 해야 되니까 그걸 놓치기 싫어서 일단 그냥 시장 모니터 앞에 앉아 있는 거지, 사실 지금 제 기준에서는 현재 시장이 뭔가 이 풀장을 뛰면서 보기에는 가성비가 너무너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다른 걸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그냥 또 안 가는구나 이러고 뭐 별거 없구나 이러고 그냥 다 넘겼습니다. M38이 강하긴 했으나 이 구간 사실 고점을 넘기리란 거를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어요. 이날의 흐름 때문에. 이건 제가 근데 이제 너무 생각보다 많이 빼길래 아 그냥 여기 안 가는 건가 이 생각하고 얘를 좀 내가 틀렸나 보다 이 생각하고 되게 뭐라 해야지? 좀 선입견 가지고 유심히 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적으로 보니까 이게 이만큼 올라 있더라고요. 근데 호가 흐름상 약간 제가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운 흐름이었고 받긴 봤지만 그래도 섣불리 손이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워낙에 이 상승 자체가 가파르고 그래서 그냥 일단은 앞 구간에서는 놔줬다는 점. 그래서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모든 게 제 거가 될 수는 없으니까 이것도 다 제가 실력이 모자라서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거 놓치는 것도 TDS 팜도 당연히 안 했고 뭐 리뷰할 만한 종목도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한농화성도 안 했고 얘는 늘 정강후약이네요. 늘 오히려 좀 이런 식의 갭 떠서 시작하는 날 얘는 시초가에 그냥 잡으면 되는 것 같아. 보면 수급 좀 들어올 때 확인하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뭐 그나마 매매할 만한 종목은 이엔셀이었는데 이엔셀도 매매를 제가 포기를 하면서 도전을 포기하면서 그냥 안 하기 도전하지 말자 이랬거든요. 그래서 매매는 이렇게 끝났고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또 오늘이 또 8월의 마지막 날인 것 같은데 맞죠? 8월 마지막 날 맞죠? 네, 한 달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9월은 좀 나아져야 할 텐데 뭐 7월도 그랬고 8월도 유한양행 빼면은 뭐가 없었고 너무 너무 유동성이 아예 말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9월이라고 딱히 큰 기대는 되지 않지만 일단은 지키면서 기다리면 그래도 유한양행처럼 좀 괜찮은 종목 하나만 나와줘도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기니까 그냥 그 정도만 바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생 많으셨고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수고요.